심우도 제1장 의존적 발생. 시각적 인식행위는 안과 색과 안식이 결합되는 시각적 구조 속에서 발생하고, 내지 정신적 인식행위는 의와 법과 의식이 결합되는 정신적 구조 속에서 발생한다. 이 구조들은 모두 식과 대상의 조건적 관계로 구성된다. 거기서 식과 대상은 서로가 서로에 대하여 조건이 되는 존재로 나타나고, 또한 조건에 의해 생겨난 존재로 나타난다. 개인의 인식행위는 관계에서 태어나고 죽는다. 그렇게 태어나고 죽기 때문에 행위는 연속하지만 연속하는 행위자는 없다. 의존적 발생. 의존적 발생은 인식행위의 원리이다. 개인의 인식은 인식의 배후에 있다고 가정되는 실체적 자기 존재에 근거하여 일어나는 작용이 아니다. 그것은 인식의 영역마다 행위가 결합되는 인식 구조 속에서 일어난다. 구조는 인과적 구조를 말한다. 그 인과적 구조의 정점에는 식과 대상의 의존 관계가 자리하고 있다. 이 의존적 구조 속에서 행위는 식과 대상의 조건 구성으로 나타난다. 즉, 식이 조건에 의해 생겨난 것으로 구성되면 대상은 조건이 되는 것으로 구성되고, 식이 조건이 되는 것으로 구성되면 대상은 조건에 의해 생겨난 것으로 구성된다. 식과 대상은 의존적 구조 속에서 상호적 인과관계를 근거로 구성되는 조건적 행위이다. 그 행위가 식에 의해 존재로 나타난다.